안녕하세요, 이문구입니다. 자, 뭐 늦가을, 초겨울, 예, 한겨울, 예, 그리고 봄, 어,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예, 일반적으로 이제 겨울용 티셔츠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용 티셔츠. 자, 근데 소재가, 예, 아무도 누구도, 예, 누구도 거리낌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예, 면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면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소재고요. 예. 자, 이런 거 입을 때 정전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면 소재를 보시는 분이 계시죠. 예, 의류의 소재를. 예, 가장 뭐 무난합니다. 예, 가장 무난한 면 소재고요. 이것도 일반적인 브랜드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사이즈 다 있고 판매되고 있는 보통 뭐 면 티셔츠 요런 거 이제 겨울용으로 나온 거, 예, 기본 정도 보통 뭐 한 오, 육만 원 정도에 나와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브랜드 하나 붙으면 브랜드 없는 것들도, 예, 일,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브랜드 있고요. 어, 착용은 제가 워낙 얘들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애들 거 땡처리하는 것들을 워낙 제가 종류별로 많이 구매를 해봤기 때문에 사이즈 뭐 사이즈도 지금 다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겨울용 티셔츠는 아무래도 여름용 티셔츠보다는 뭐 많이 이렇게 체인지할 일은 없어요. 에, 우리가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려서 하루에도 막 땀 많이 흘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 장씩 갈아입고 하는데 겨울에는 그보단 좀 덜하기 때문에, 어, 수량이 그렇게 뭐 막 여름처럼 이렇게 넉넉하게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에, 하지만은 뭐 외출이 잦다 뭐 하시는 분들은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면, 예, 터틀넥. 자, 디자인 뭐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요 디자인에 무난합니다. 그냥 아무 무늬 없이 그냥, 예, 요 무난한 디자인에, 예, 겨울용 면 터틀넥입니다. 터틀넥. 자, 사이즈 그냥 여기 지금 요, 요거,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예, 엠, 엘, 엑스엘, 예, 구십오, 백, 백오로 보시면 되고요. 예, 간혹 이 브랜드가 크게도 나오고 작게도 나오는데 정사이즈로 지금 나왔습니다. 구십오, 백, 백오. 예. 요거는 지금 정사이즈로 나온 의류고요. 어, 제가 사이즈가 오버핏으로 나왔다는지 이러면 여러분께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요거는 그냥 정사이즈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예, 정사이즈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겨울용, 예, 뭐 면 티셔츠, 예, 기모는 아닙니다. 면 티셔츠. 하지만 뭐 방한력에 있어서는 두께가 있, 있다 보니까, 어, 또 소재가 면이다 보니까, 어, 뭐 거리감 없이 누구든지 뭐 피부에 트러블 없이 착용하기 편합니다. 자, 뭐 제가 하도 많이 추천드리는 브랜드인데 티비제이죠. 티비제이. 그냥 면 터틀넥이라고만 치면 돼요. 티비제이. 티비제이는 영어로 치시고요. 영문자 그냥 치시고요. 면 터틀넥이라고만 치시면 돼요. 티비제이 면 터틀넥. 티비제이 면 터틀넥입니다. 티비제이 면 터틀넥이라고 치시고요.
자, 지금 뭐 사천 원 그냥 이렇게 메인으로 보셔도 다 사천 원대죠. 그냥 메인으로 보셔도 다 사천 원대입니다. 사천 원대. 메인으로 사천 원대고 상품명도 많이 있고 하니까 상품명도 한번 보시고요. 어, 필요 유무에 따라 가지고 뭐 수량 뭐 한 장을 구매하시든 두 장 구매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천 원대니까 부담 없는 가격에, 어, 면, 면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싸구려 면이 있고 어느 정도의 일정 수준의 면이 있고요. 최고급 면이 있습니다. 네, 근데 얘는 최고급 면까지는 제가 하도 많이 만져보다 보니까 최고급 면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뭐 몇만 원짜리 티셔츠, 면 티셔츠, 예, 그 정도의 면은 충분히 됩니다. 예, 한 장에 보면 면 티셔츠 천 원짜리도 있어요. 천 원짜리도. 요거 한번 빨면은 그 백 사이즈가 바로 막 애기 사이즈 돼버리고 입을 때 막 정전기도 면인데도 막 정전기 나면서 트러블 나는 것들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그런 면하고는 틀립니다. 자, 그거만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는 지금 요 가격에 지금 뭐 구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하고 있는 얘, 얘 지금 얘 브랜드들이 땡처리 엄청나게 지금 많이 해요. 예, 티비제이 자체가 땡처리 많이 하고 사이즈 있다 하면 그냥 골라 잡아서 고르기만 하면은 본인이 잘 샀다고 칭찬할 정도로 상품은 괜찮습니다. 예. 자, 티비제이 면 터틀넥 치시고요. 예, 사천 원짜리 뭐 원하는 사이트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비제이 면 터틀넥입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간절기, 간절기, 그리고 이제 겨울입니다. 완연한 겨울로 들어갑니다. 예, 건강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